전국의 혁신도시들이 제 모습을 갖춰가고 있습니다. 상가도 채워지고 인구도 늘면서 도시답게 변해가고 있는데요. 그런데 울산만 제자리 걸음입니다. 왜 그런지 조윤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농촌진흥청을 비롯해 열두 개 공공기관이 입주한 전북 혁신도시. 빌딩마다 점포가 들어찼고 거리는 차량과 보행자로 넘쳐납니다. 유동인구 삼만 명, 상가 천여 개가 밀집하면서 화려한 신도시의 자태를 뽐냅니다.
여기는 아파트가 먼저 지어졌어요. 사람들이 돌아다니니까 상가도 뭐 아무튼 활성화되고 도심하고 가까우니까 이제 도, 도심 쪽에서 많이 이주를 해오니까.
한국전력이 자리 잡은 전남 나주 혁신도시도 빌딩 숲입니다. 나주 지역 최초로 영화관도 들어서면서 혁신도시의 이름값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대구 혁신도시도 상가 대부분이 삼 년 전 분양을 마무리 지으면서 짜임새를 갖췄습니다. 혁신도시가 들어선 대구 안심 삼사동의 인구는 삼 년 만에 오만 명에서 칠만 명으로 불어나 행정구역 개편까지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 울산 혁신도시 거리엔 사람이 다니질 않습니다. 중심상가가 조성된 지 오 년이 다 돼가지만 상가 분양률은 오 퍼센트대에 그치고 있습니다. 내년에 들어오겠다던 신세계와 동원 주상복합 부지는 거대한 공터로 남아 있습니다. 전체 중심 상업용지 이만 이천오백 평의 삼분의 일도 채우지 못하면서 전국 혁신도시 가운데 가장 더딘 개발 속도입니다.
타 도시는 이만 사천 평을 끊어 놓으면 이만 사천 평에 맞춰서 정리가 잘 돼 가지고 만 개의 업종이 들어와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게 더 훨씬 나을 수도 있는데 오다 안 하는 사람을 붙잡고 어? 첫날 만날 기다리다가.
혁신도시 인근 주민과 상인, 이전 공공기관 근로자는 울산 혁신도시만 혁신을 일으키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지자체와 신세계에 되묻고 있습니다. UBC뉴스 조인호입니다.